네, 여기 지금 매화석이 한 점 있습니다. 사이즈는 한 30 정도 될 것 같아요. 일단 꺼내 봐야 되는데 어쨌든 20 이상은 넘어요. 지금 세로로 박혀 있어 가지고 모양을 잘 모르겠는데 일단 탐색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꺼낸 다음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하 7도입니다. 심심해서 강에 나왔는데 한참 동안 찾아 지금 오전 내내 한 점도 못했어요. 근데 드디어 한 점을 했습니다. 저기 보면 돌 밑에 있는 석을 여기 보이시죠? 돌 밑에 있는 석을 발견했어요. 수경으로 한번 볼까요? 자, 수경으로 보면 이렇게 사이즈는 한 20cm는 넘을 것 같아요. 굵은 나무 한 그루가 아주 제대로 올라왔어요. 이것도 캐보면 석품도 좋고 대박일 것 같아요. 자, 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물이 얼죠. 네, 살을 물어가지고 지금 물에서 건졌는데 안 보이네요. 사이즈는 한 20cm 좀 넘는 것 같아요. 폭은 한 10, 한 3cm 정도 되고요. 나무 한 그루가 아주 제대로 올라갔고, 멀리는 먼 산경을 볼 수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사이즈 좋고 딱 수석 사이즈네요. 그림도 좋고 모암도 아주 잘 나왔어요. 좋은 녀석 한 점 했습니다. 대박입니다. 네, 지금 묻힌 거 지금 꺼냈습니다. 사이즈는 30 좀 넘을 것 같아요. 일단 꺼내 봐야 되는데 무늬도 아주 잘 먹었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매화석으로 색감이 좋은 석입니다. 자, 물속에서 꺼내 볼게요. 예, 이거 지금 방금 물에서 건졌어요. 이건 매화석인데 대도 잘 올라갔고요. 꽃도 아주 잘 폈습니다. 더욱이 이 돌은 수마가 잘 됐네요. 쭉 보시면 이것도 대박입니다. 요즘 이런 사이즈가 없는데 오늘 이렇게 우리 팀들과 함께 나와서 또 이렇게 한 점을 했습니다. 예, 보면 이렇게 매화도 잘 올라갔죠. 나무도 잘 올라갔고 꽃도 아주 잘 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 진짜 오래간만에 멋진 돌 한 점 했습니다. 매화석. 네, 여기도 지금 한 점이 나왔는데 이것도 매화석입니다. 한 30cm 정도는 될 것 같기도 하고 한 25cm는 넘을 것 같아요. 바위경으로 봐도 되고요. 자, 이거는 뒤쪽을 보면 네, 뒤쪽을 보면 또 이렇게 폭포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석질이 고급 석질인데 한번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방금 물에서 건졌습니다. 폭포로 봐도 되고요. 아니면 뭐 나무 한 그루 봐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베이지 색깔이 나오는 그런 매화석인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매화가 다 폈습니다. 양석이 좀 돼봐야 색깔이 좀 더 나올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보면 폭포나 나무 한 그루로 봐도 되고요. 뒤쪽 편으로 보면 뒤쪽도 지금 녹대는 아직 껴 있지만 청깨와 녹대 껴 있지만 지금 요거는 이렇게 보면 바위경에 나무가 올라간 걸로 보시면 됩니다. 자세히 보면 이렇게 또 매화도 황매도 나와 있죠. 그래서 또 양석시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20에 한 30 정도, 15, 두께는 한 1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양석이 돼서 시커멓게 녹이 났죠. 녹이 많이 난 부분들은 이렇게 시커멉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봐도 대박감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모암도 아주 제대로 잘 나온 석입니다.
예, 여기 지금
이것도 대박입니다. 매화석인데 한 점 있습니다. 요거는 캐봐야 되겠습니다만 나무로 보기보다는 수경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한 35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두께는 캐봐야 되고요. 높이는 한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방금 물에서 건졌어요. 사이즈는 한 30, 한 2 정도, 뭐 30cm 사이즈 넘을 것 같아요. 제가 본 매화석 중에서 황매입니다. 가장 모암 좋고 수마 좋은 석 같아요. 문양도 아주 뭐 기가 막히게 나왔습니다.
이것도 지금.
황매로 봐도 되고요. 아니면 생강나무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보면 대도 아주 제대로 잘 올라갔어요. 사이즈는 한 20, 한 7, 8, 한 28 혹은 뭐 한 25 정도 되는 석입니다. 대와 꽃이 아주 잘 올라갔고요. 물론 모암도 석질도 아주 진짜 좋습니다. 선돌로 보면 뭐 이거 따라올 돌이 없을 것 같이 아주 모암은 좋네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뭐 대도 잘 올라갔고, 네, 꽃대와 대가 아주 마침맞게 폈네요. 꽃대가 넘어가지 않고 아주 적당하게 꽃과 어울려 있습니다.
이것도 끝내줍니다.
아, 요것도 아주 생강나무 꽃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것도 뭐 모암 너무 좋네요. 원래 꽃들이 모암이 안 좋아요. 왜냐면 이런 부분이 장점이자 단점이죠. 이런 부분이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대략 이렇게 나옵니다, 문양이. 그런데 요거는 아주 뭐 모암도 좋고, 아, 나무도 아주 잘 올라갔어요. 네, 그죠? 아주 멋지게 나무대도 올라가고 꽃대도 아주 잘 올라갔습니다. 예, 산꽃대도 있고 이렇게 생강나무 꽃은 아주 모암이 아주 기가 막힌 석입니다. 사이즈는 한 15 정도 될 것 같아요. 폭은 한 10, 한 2 정도, 두께는 한 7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저것도 아주 좋습니다.
나무 한 그루가 잘 올라갔는데 요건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나무 한 그루가 아주 잘 올라갔고, 요거는 이제 청자석, 청자석. 네, 아주 잘 나온 석입니다. 사이즈는 한 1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아주 좋은 돌입니다.
이것도 지금
살짝 보이는 거 지금 옆에 모래를 좀 치웠어요. 아, 옆에 보니까 또 빠가사리도 있네요. 사이즈는 대략 한 30, 한 5 정도, 30cm는 넘을 것 같아요. 모암도 뭐 이 정도면 괜찮고요. 대작에서 이 정도면 뭐 A급 정도입니다. 자, 요거는 조금 모로 묻혀 있기 때문에 얼마 큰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이것도 물에서 건져봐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제가 봐도 대박 느낌입니다. 대박 느낌. 네, 꺼냈는데, 와, 모암도 좋고 문양도 아주 뭐 나무대가 진짜 잘 올라왔네요. 아, 이게 진짜 드문석인데 진짜 제대로 한 점 한 것 같습니다. 요건 제가 봐도 양석시키면 이 석 중에서는 가장 큰 석이지 않나 싶네요. 요거는 거의 뭐 한 1000점 중에 한 점 나올까 말까, 그런 석입니다. 자, 요거 한번 꺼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건 대박 느낌이었는데, 네, 역시 대박입니다. 네, 요것도 대작 사이즈 옆에서 조금 보이는 거, 지금 모래를 좀 파냈는데, 요것도 석질이 참 좋은 석질입니다. 일단 한번 꺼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거 방금 물에서 건졌어요. 한 28에 30, 한 1, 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몸에 이렇게 대도 잘 올라갔고요. 꽃도 잘 폈고요. 모암도 뭐 이 정도면 특 A급입니다.
원래 이 석질이 모암이 안 좋은데 여기서 모암도 아주 잘 나왔어요. 자, 근접으로 한번 가보면, 네, 대도 잘 올라왔고요. 매화, 백매가 좀 많이 핀 것 같아요. 황매도 물론 있습니다만, 잔대들도 다 있고요. 이 정도면 뭐 완전 초대박입니다. 이런 사이즈 잘 나오지 않는 석인데 이렇게 한 점 나왔네요. 야, 이거 뭐 대도 기가 막히게 올라왔습니다. 사이즈 모양 모양 다 좋아요. 뒤에도 물론 괜찮습니다. 뒤에도 보면 이렇게 골고루 뭐 폭포로 봐도 되고 산경으로 봐도 되고 나무로 봐도 되고, 이렇게 보면 바닥으로 보면 백성으로 봐도 됩니다만, 이렇게 섬들로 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뭐 이렇게 봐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걸 포인트로 보면 어쨌든 아주 기가 막힌 석, 완전 초대박입니다. 네, 이 석도 요거 바로 옆에 부분이 있었어요. 좀 더 묻혀 있어 가지고 요만큼 보인 거 지금 머리를 지키고 이걸 꺼내왔는데, 이것도 매화석은 아주 뭐 제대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양석을 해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모암을 봤을 때 이렇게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산경으로 해서 아주 잘 나왔어요. 사이즈는 한 15 정도 될 것 같아요. 두께는 한 8cm 정도? 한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것도 아주 좋은 돌입니다.
네, 이것도
매화석입니다. 매화석인데, 이 석은 잘 나오는 석은 아닙니다. 지금 물속에서 조금 뿌옇게 보이는데 이거 한번 꺼내 가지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느낌은 아주 대박의 느낌입니다. 네, 요거 지금 방금 건졌어요. 크기는 대략 한 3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석질은 좀 귀한 석질입니다. 잘 나오는 석질이 아닌데, 오늘도 이건 뭐 물론 물속에서 봐도 대박인데 꺼내봐도 될 것 같아요. 아주 대박 사이즈. 대박 한 점 했습니다. 예, 지금 방금 물에서 건졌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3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문양을 이렇게 봐도 대가 잘 올라갔고요. 물론 요거를 이렇게 봐도 다는 잘 올라갔어요. 어쨌든 요거는 좀 때를 벗겨서 양석을 좀 해봐야 됩니다만, 어쨌든 사이즈 좋고요. 오래간만에 좋은 석질 한 점 했네요. 이 석질이 잘 나오는 석질이 아닙니다.
약간 연초록이 나면서 베이지 색깔이 드는 돌이 잘 탐석이 안 되는 돌입니다. 그런데 아주 잘 나왔네요. 이렇게 봐도 되고요. 혹은 또 이렇게 봐도 됩니다. 아주 멋진 돌 한 점 있습니다. 대박입니다.